환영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2020년 열매반 담임교사를 맡게 된 동아쌤입니다. 이렇게 먼저 인사를 하는 거예요. 보통 선생님들이 긴장을 하시다 보면 안녕하세요. 오시느라 고생하셨죠. 뭐 여기에 앉으세요. 이렇게 안내하다 보면 정작 선생님들이 어머니들에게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인사를 빼놓게 되거든요. 자, 기억하셨어요? 첫 번째, 지금 한참 이슈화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 아이들을 못 만날 거에 대한 고민과 안타까움. 그런데 이렇게 만나보게 되어서 정말 기쁘다는 것과 더불어서 2020년도 우리 아이들을 책임질 뭐 열매반 담임교사 누구입니다. 라고까지 설명을 했어요. 그 다음 단계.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1년 동안 생활하게 될 우리 교실과 원 곳곳 곳곳을 둘러보는 시간과 더불어서 아이들과 함께 활동할 수 있는 다채로운 활동을 준비했어요. 우선 우리 아이들이 저를 만나면 어떻게 생활하게 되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 우리 어머니들, 우리 친구들의 멋진 모습 마음껏 보시고 마음에 저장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열매반 친구들, 선생님을 보세요. 찰칵, 찰칵, 찰칵. 오, 어떤 친구가 제일 멋진 친구지? 제가 앞에서 설명해드렸던 이 친구 있죠? 이때 이 친구가 등장하면 좋아요. 제일 멋진 친구를 찾고 있어요. 어떤 친구 예쁜 자세 하고 있는지. 우리 짱구 멋쟁이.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친구 한 명의 이름만 부르면 친구 속상하다고요. 우리 짱구 멋쟁이, 우리 영미 멋쟁이, 우리 찬영이 멋쟁이, 뚱뚱뚱뚱뚱뚱뚱뚱 친구들의 이름을 불러주면서 제일 멋진 친구의 짱이야. 우와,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니까 심장이 콩닥콩닥 콩닥콩닥해요. 자, 그런데 이 매체 활용이 왜 중요하냐면 저는 지금 초등학교 2학년, 중학교 2학년 학생을 둔 학부모이기도 하지만 예전에 학교에 다니기 전에 유치원을 다녔었잖아요. 학부모의 위치로 유치원이나 원을 방문하다 보면 선생님들이 이 작은 교구 준비만으로도 아, 이 선생님이 정말 많이 연습했구나. 그래서 이 작은 소품 같은 걸 하나씩 이용을 하시면 아, 선생님이 열매반을 위해서 정말 많이 관심을 갖고 있구나. 선생님이 오늘 참여 수업을 위해서 많이 애쓰고 노력하셨구나라는 걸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서서 얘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선생님이 준비된 자세나 표정이나 몸짓에서부터 아, 이 선생님 초보구나. <laughs> 이 선생님 숙련된 선생님이구나 라는 게 한눈에 사실은 보이거든요. 그런데 초보 선생님이시거나 뭐 초임 선생님이시거나 경력자 선생님도 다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선생님의 진심이 부모님께 닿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선생님 어머니께 인사드리기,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친구들 엄마가 있으니까 막 주변에 흩어진 모습들, 주의 집중 안 되는 모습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시선을 한눈에 확 사로잡을 수 있도록 주의 집중 한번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인사 들어갈게요. 친구들, 엄마 아빠 오셨으니까 가장 멋지고 씩씩한 목소리로 인사할 수 있지요. 선생님이 어떤 친구가 아주 큰 목소리로 씩씩하게 인사하는지 눈 크게 뜨고 볼 거예요. 지금부터 씩씩하고 힘차게 인사 노래 출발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콩닥콩닥 콩닥콩닥 박수치다가로 하셔도 되고 웃는 얼굴 이걸로 해도 괜찮아요. 제가 웃는 얼굴 한번 해볼게요. 여자친구들은 예쁘고 사랑스럽게, 남자친구들은 멋지게 인사해보는 거예요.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아침 인사 출발! 웃는 얼굴, 예쁜 얼굴로 아침 인사 나눠요. 박수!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아 안녕 안녕. 밝은 얼굴 멋지게 멋진 얼굴로 아침 인사 나눠요. 박수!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아 안녕. 친구들아 안녕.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I love you 뿅뿅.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랑 인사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 각 원마다 뭐 크고 작은 원의 그 규모에 따라서 가정어린이집에 같은 경우에는 뭐 외부 참여 수업으로 그 특강 선생님들이 오셔서 수업을 진행하기도 하시고 또 외부 업체를 불러다가 다양한 활동을 준비하기도 하시기 때문에 예를 들어 민간 어린이집처럼 규모가 큰 경우에는 몇 층에 가시면 어떤 활동을 하게 되고 어디로 이동하셔서 아이와 함께 무엇을 하면 되고 마지막으로 아이들과 다가하면서 이러이러한 시간을 가질 거예요 라고 어머니들에게 전체적인 행사를 안내해 드리는 것도 잊으면 안 돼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또 엄마들 때문에 심장이 콩닥콩닥 터져나갈 것 같아서 내가 할 말도 못하고 자꾸자꾸 주춤주춤 주춤주춤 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때로는 나는 평상시 아이들이랑은 너무 수업을 잘하는데 부모님들이 계시면 너무너무 떨려요 하는 선생님들은 대본 원고 같은 거를 만들어서 그걸 자꾸 읽고 숙지하고 또 녹음을 하셔서 출퇴근하시는 길에 들으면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내 것이 되도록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눈동자 인형 있죠? 자, 그래서 제가 눈동자, 눈속공주 다 알고 계시죠? 친구들, 우리 친구들 오늘 엄마 아빠 오니까 기분 좋아요. 우와, 선생님도 완전 좋다. 그런데 오늘 특별히 우리 열매반 친구를 찾아온 친구가 있어. 바로바로 눈썹공주. 인사할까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눈썹공주예요. 어쩜 열매반 친구들은 이렇게 엄마 말씀도 잘 듣고 선생님 말씀에 집중도 잘해요. 저 완전 깜짝 놀랐잖아요. 앞으로 선생님과 엄마 아빠와 함께할 다양한 활동들 잘할 수 있나요? 우와, 목소리도 이렇게 커요? 역시 열매반 친구들 최고예요. 자, 우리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잖아요. 떠들면 안 돼, 장난치면 안 돼, 뛰어다니다가 다쳐선 안 돼, 엄마 있다고 짜증내면 안 돼, 이런 말 해주고 싶잖아요. 그런데 엄마 아빠 계신데 야, 가만히 있어, 떠들지 마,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네, 내가 말하고 싶은데 부모님이 계셔서 조금 조심스러운 경우에는 이런 매체 활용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런데 선생님들이 가장 걱정되는 건 또 이런 문제죠. 돌발 상황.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 갑자기 울음을 터뜨린다든지 아니면 엄마 무릎에 내려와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행동들을 마구마구 저지만 하려고 하면, 제지만 하려고 하면 아이들에게 반감을 줄 수 있고 부모님들이 보실 때에도 선생님들이 아주 현명하게 대처를 하지 않으면 저 선생님 왜 그럴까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쟁인데 오늘 엄마랑 있어서 기분 좋아요? 좋아, 그럼 선생님이 잠깐만 양보할게. 하나, 둘, 셋, 넷, 13 동안만 앉아있는 거야. 그리고 선생님 앞으로 와주기 약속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럼 그 아이가 13 이후에 앞으로 와주면 너무 고맙지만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그 아이의 행동에 대해서 선생님이 비난을 한다든지 그 아이가 앞에 앉지 않아서 나무란다든지 하는 행동이 없이 그 아이 행동 그대로를 인정해주면서 기다려주는 선생님들의 모습에 우선 그 해당하는 어머니는 굉장히 만족하고 흡족스러울 거예요. 무엇보다 그 아이를 무릎 아래 내려놓고 싶은 건 부모님이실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아이가 엄마랑 떨어지지 않으려고 할 때 그 부모님들은 더 안타까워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굳이 어떠한 노력을 애써서 하지 않아도 그 어머니께서 그 아이가 무릎 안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어머니께서 살짝 기회, 선생님들께서 시간적인 여유를 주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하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여러 가지 이제 활동들이 있잖아요. 그쵸? 지금 인사손유희도 했고, 친구들에게 눈썹 공주가 나와서 앞으로 해야 될 규칙들에 대한 이야기도 했어요. 그런데 선생님들이 꼭 우리 친구들에게 직접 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 이제 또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자, 친구들 눈썹 공주 이야기 잘 들었어요? 맞아요. 우리 열매반 친구들은 규칙도 잘 지키고 차례차례 줄도 잘 서는 멋진 친구니까 안전하게 오늘 엄마랑 재미있는 활동 할 수 있어요. 그럼 네! 그러면 선생님도 깜짝 놀라는 그 액션. 아유, 깜짝이야. 오늘 엄마 아빠가 계셔서 목소리가 더 우렁차구나. 완전 멋쟁이. 이렇게 중간중간 친구들이 잘한 행동에 대해선 우리 선생님이 아낌없는 칭찬을 해줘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중간에 또 우리 친구들에게 필요한 뭐 손유희를 하나 정도 넣어줘도 괜찮고요. 아니면 자, 친구들아, 지금 이제부터 엄마 아빠랑 일어나서 2층으로 이동할 거예요. 2층으로 가려면 계단을 내려가거나 혹은 올라가야 하잖아요. 우리 아이 반의 위치에 따라서 계단에 내려갈 때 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와, 맞아요. 계단을 내려갈 때 뛰지 않아요. 친구 빨리 가라고 밀지 않아요. 떠들지 않아요. 장난치지 않아요. 차례차례 차례차례 걸어갈 거죠. 하면 우리 친구들이 이 선생님이 그 노래에 눈 동그랗게 뜨고 잘하고 있거든요. 걸어갈 거죠. 열매반 선생님이 큰 눈을 뜨고서 어떤 친구 잘하나 지켜볼래요. 이렇게 지금 제가 즉흥적으로 만든 <laughs> 노래이거든요. 오, 괜찮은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이렇게, 이거 괜찮은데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친구들에게 안전 규칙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해줘도 괜찮을 거예요. 그러면 다한 친구는 일어서 해서 엄마 손을 잡고 이동하셔도 괜찮고, 혹은 선생님이 아이들을 인솔해서 이동할 경우에 선생님이 앞에 딱 서시고 두 줄이나 한 줄로 서서 앞에 있는 친구 손을 딱 잡아주고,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섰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뚜뚜 출발합니다. 이렇게 하고 선생님은 앞을 봐도 괜찮긴 하지만 앞을 보게 되면 뒤에 따라오는 친구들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 수가 없으니 계단으로 가기 직전까지는 선생님이 손을 잡고 이렇게 뒤로 이동을 하시면서 뒤를 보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옆에 손을 친구 손을 잡고 이렇게 옆으로 선생님 친구들이랑 나란히 서서 이렇게 이동해도 괜찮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통솔하는 모습을 부모님들로 하여금 신뢰감이 줄 수 있도록 하시면 좋아요.
왜냐면 선생님들은 앞에 해야 될 여러 가지 규칙과 순서 때문에 그 행사를 진행하는데 굉장히 급급하고, 아, 다음 순서 잊어버리면 안 되는데 머릿속이 굉장히 혼란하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차례차례 순서를 정해서 선생님들이 실수하지 않게 하는 게 가장 무엇보다 좋고, 목걸이 착용하시잖아요. 선생님 목걸이 착용. 그 뒤에 보통 순서가 다 정해져 있을 거예요. 그 순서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분주하게 막 선생님이 바쁘고 분주하면 지켜보는 선생님이나 아이들도 불안하고 분주하니까 차분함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어떤 이제 장소를 이동을 해서 새로운 활동을 할 때, 자, 선생님을 보세요. 늘 제가 얘기하듯이 항상 주의 집중이 필요할 때 선생님을 보세요. 찰칵, 찰칵, 찰칵 이거를 하든지, 아니면 매체를 매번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교실 밖을 나갈 때, 자, 제일 멋진 친구를 찾고 있어요. 어떤 친구 예쁜 다리 하고 있는지 해서 그때는 다 칭찬할 필요 없어요. 진짜 멋지게 앉아있는 친구 있죠. 우리 누구 멋쟁이, 우리 뭐 민주 멋쟁이, 우리 누구 멋쟁이 하면 친구들이 막 멋지게 멋지게 앉으려고 자세를 취할 거예요. 그러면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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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쟁이, 제일 멋진 친구래 짱이야 해서 단체로 이동을 해서 무언가를 할 땐 한 명 한 명 이름 부르지 않아도 되고, 정말 잘 앉아있는 친구들을 칭찬을 해줌으로 인해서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칭찬을 받기 위해서 자세를 교정할 수 있게 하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자, 그래서 친구들 지금부터 뭐 엄마 아빠와 함께 재미있는 과학 실험을 할 거예요. 과학 실험에 필요한 여러 가지 도구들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궁금하고 만져보고 싶지만 꾹 참기, 옆에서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방법에 따라서 차근차근 따라서 멋진 실험하기 할 수 있나요? 그럼 친구들이 네 라고 얘기하겠죠? 자, 멋진 열매반 선생님이 뒤에서 예쁘게 큰 눈으로 지켜볼 거야. 재미있는 시간 가져보세요. 라고 친구들에게 얘기해 주시고, 어머니들이 꼭 알아야 될 주의사항들 있잖아요. 뭐 어머님들 지금 과학 실험이 진행이니 뭐 아이들이랑 같이 자연스럽게 뭐 교구를 가지고 이러한 활동을 진행하시면 되세요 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전체적인 진행을 하시는 선생님이 따로 계신다고 한다면 그 반 선생님네 반 어머니와 아이들이 정돈될 수 있게만 해주시면 돼요. 그때 뭐 우리 반만 움직일 수도 있고 같은 연령대가 여러 반인 경우에 같이 모여서 진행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 선생님의 전문성이 거기서 드러나는 거라서, 자, 여기 앉아. 이들 뛰어다니지 말고 이쪽으로 열매반. 자, 열매반 누가 안 오니 빨리 와라. 그렇게 하지 말고 선생님이랑 친구들이랑 정한 바로 주의 집중. 그러니까 제일 예쁜 친구나 여기를 보세요 찰칵찰칵 한다든지 입속에 포도알 속을 한다든지 앞에서 미리 제가 알려드렸던 부분을 참고하셔서 주의 집중을 하는 거예요. 정말 친구들의 이름을 마구마구 부르다 보면 많이 불려진 친구들은 좀 속상할 수가 있으니까 그 점에 염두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행사가 다 마무리돼서 다시 교실로 들어왔잖아요. 자, 친구들 오늘 하루 엄마와 아빠와 재미있었어요? 우와, 재미있었구나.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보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 어쩜 이렇게 규칙을 잘 지켜? 어쩜 이렇게 멋지게 활동하는 거야? 선생님이 멀리서 이렇게 보니까 엄마 아빠 입술이 해피, 스마일 이만큼 귀에 걸리셨더라. 우리 친구들 오늘 너무 잘했어요 하고 친구들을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 어머님들 아버님들 이렇게 쉬는 주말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꺼이 시간 내주시고 함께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 열매반 친구들은 나름의 그 반마다 그 내가 생각하는 우리 반의 뭐 원칙, 규칙, 그리고 생각한 원훈들 이런 게 있잖아요. 정해진 원훈들을 얘기해줘도 괜찮아요. 내 열매반 친구들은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보다듬으며 아이들과 눈맞춤할 수 있는 자상하고 친절한 교사가 되겠습니다. 부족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제가 아이들에게 한 발 더 다가가고 감싸줄 수 있는 마음 따뜻한 선생님 되겠습니다. 우리 어머님들도 아버님들도 부족한 것이 많은 저이긴 하지만 많이 보다듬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그에 대한 열정과 열심 우리 아이들에게 쏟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신 우리 부모님들 감사합니다. 편안하게 돌아가십시오 하고 이렇게 인사를 하고 나가는 길은 뭐 저쪽입니다. 뭐 준비된 뭐 선물이나 다과는 뭐 준비해서 가시면 됩니다. 라고 해서 마지막 안내해 주시고요. 친구들이랑 갈 때는 안녕 하고 헤어지는 것도 좋지만 친구들에게 한 명 한 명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누구누구 잘 가. 우리 월요일날 만나자. 오늘 정말 멋있었어. 완전 최고야. 하이파이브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을 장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우리 선생님들한테 이제 고민을 했어요. 아, 이걸 알려드릴까 말까? <laughs> 고민을 했는데, 저는 선생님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선생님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발음이 너무 좋아요. 귀에 쏙쏙 들어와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저는 사실 스피치 강사이기도 합니다. 우와, 알고 계셨나요? 스피치 강사여서 그 누구보다도 아마도 누군가로 하여금 제 목소리에 대해서 또 제 목소리를 들었을 때 많이 안정되고 왠지 빨려 들어갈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듣거든요. 근데 그에 대한 비법이 사실은 있어요. 지금 선생님들이 제 영상을 쭉 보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이렇게 몸이나 제스처, 표정, 이걸 몸짓 언어라고 하거든요. 몸짓 언어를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차렷한 게 정자세로 서서 안녕하세요 어머니 반갑습니다. 열매반 담임교사입니다. 라고 인사하는 것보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열매반 담임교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조금 조금 쓰는 이런 몸짓 언어, 제 영상을 보고 좀 따라서 연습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몸짓 언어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제가 자신감 있어 보이게 하고 상대방을 설득시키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몸짓 언어거든요. 지금 보게 되면 뭐 첫 번째라든지 여기라든지 차례차례라든지 뭐 여러분들께서라든지 자, 선생님 보고 있나요? 라면서 이런 행동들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이 손이나 이런 몸짓을 사용하면서 상대방에게 전달을 하게 되면 신뢰성도 있지만 상대로 하여금 내 말에 좀 더 집중을 하게 되고 호감을 갖게 하는 아주 큰 효과가 있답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목소리예요. 목소리가 우리가 아주 아름다운 제가 영상을 올렸다고 해볼까요? 아주 퀄리티가 높은 영상을 준비했는데 목소리가 거의 거기에 걸맞지 않으면 좀 재미가 없는 영상으로 바뀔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복식호흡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잠깐 해드릴게요. 저는 하루에도 굉장히 많은 강의를 합니다. 그리고 강의를 하고 나서 오후에는 또 아이들을 만나 지도를 하게 되죠. 하루 종일 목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소리나 어떻게 성량에 있어서 뭐 발음이나 발성이나 호흡이 전혀 흐트러지지 않는 이유는 바로 복식호흡이 잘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보통 신생아 아기들이 태어나면 이렇게 배로 호흡을 하거든요. 절대 흉식으로 호흡하지 않아요. 폐가 완전히 발달이 되고 형성이 될 때까지는 복식호흡을 주로 하게 되는데, 그래서 제가 어린 친구들을 그 스피치를 지도를 하다 보면 선생님, 친구들아 배에는 풍선이 있대. 우리 친구들이 코로 호흡을 들이마시고 후 아래 배풍선으로 보내면 배풍선이 빵빵 빵빵해진대. 자, 배풍선 빵빵 하면 우리 친구들이 뭔지 몰라도 코로 호흡을 하면 배가 이렇게 부풀어 올라와요. 어린아이들은 이게 기능적으로 머리가 알아서 신체로 적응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몸이 아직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흉식 호흡을 한 지가 그닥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복식 호흡에 대한 이해도가 훨씬 빠르고 몸이 그걸 느끼고 있는데 나이가 넘어가서 초등학교 2학년, 3학년쯤만 돼도 그 부분을 굉장히 어려워해요. 아마 우리 선생님들도 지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배를 빵빵하게 불려보세요. 절대 가슴이 들어 올라가거나 어깨가 올라가거나 벌어지면 안 됩니다. 라고 했을 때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은 불과 몇 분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이 학부모님이나 아이들에게 얘들아 라고 부르는 것보다 자, 친구들 여기 한번 보세요 하면서 이렇게 강약을 조절하면서 복식 호흡에 집중을 했을 때 굉장히 안정되고 상대로 하여금 호감 있는 목소리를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부터 한번 연습해 보세요. 처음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숨을 마실 때 입으로 들이마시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입술이 금방 마르거나 혀가 마르는 걸 느낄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꾸자꾸 콜록콜록 기침을 하게 되고 사레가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호흡은 항상 코로 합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들이마시면 배가 빵빵하게 부어 올라와요. 그리고 하고 호흡을 내뱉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들여마신 호흡이 3초라면 내뱉는 호흡을 6초, 7초, 10초, 30초, 1분 자꾸자꾸 늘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폐활량이 많은 사람이 수영도 되게 장거리 수영도 잘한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들어마시는 호흡을 잘 관리하시는 분이 한 번의 호흡으로 오랫동안 말을 안정적으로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저도 동화구연을 지도를 하지만 호흡이 딸려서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살고 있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호흡을 내가 스스로 갖고 놀 수 있도록 충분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이거는 사실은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스스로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저는 지금 와서는 흉식호흡 하는 게 더 어려워요. 흉식호흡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복식호흡을 어렸을 때 이제 성가대에서 주로 활동을 하다 보니 복식호흡이 훈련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 지금도 일상생활 중에서도 복식호흡을 하고 있답니다. 복식호흡을 하면 배 살도 안 쪄요. <laughs> 뱃살도 찌지 않아요. 다이어트 개념으로 한번 연습해보세요. 그래서 매력적인 목소리, 주위를 아우를 수 있는 목소리를 가지면 아마 그것이 우리 선생님들에게 아주 큰 재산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화면이 잘 안 보이는데 계속 말할 때 이렇게 손을 배꼽손에 놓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이제 어머니들 만났을 때 이렇게 어정쩡하게 차렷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팔을 잡고 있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잡고 있잖아요. 주로 이렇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배꼽손에 자연스럽게 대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들 어서 오세요. 저쪽에 가서 앉으시면 됩니다. 할 때 어딘가를 지시할 때는 손가락이 펴지면 안 돼요. 네 번째와 다섯 번째까지는 손가락을 딱 버티고 얘는 이렇게 떨어뜨려 놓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붙이고 여기로 가세요 하는 것보다 손가락에서 자 이쪽으로 가세요, 위쪽으로 가세요, 아래쪽으로 가세요 하면 굉장히 전문적으로 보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처음에 엄마들한테 인사하는 것처럼 어머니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할 때 보면 제가 이쪽에도 시선을 주고 이쪽에도 시선을 주고 이쪽에도 시선을 줬어요. 보통 선생님들이 당황을 하면 한 분만 뚫어지게 보는 경우가 있죠. 나를 바라봐주는 엄마, 나를 바라봐주는 학부모님만 계시면 그분이 내 말에 막 고개도 끄덕여주고 막 웃어도 주면 왠지 위로가 돼요. 그래서 자꾸 그분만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삐 그러면 안 돼요. 스피치를 할 때 청중을 보는 시선이 있어요. 바로 뭐 U자를 그린다든지 V자를 그린다든지 W를 그리거든요. 그런데